캔다.
오케이. 어디 갔어? 뭐야, 왜 거기 있어?
여기 어디야?
거기 네 옆에 옆에 오른쪽에.
어, 안녕? 뭐야?
뭐야, 왜, 왜 글로 그냥 씩 가?
몰라?
나 왔어.
뭐야?
갑자기 저기로 이동됐어.
뭐야?
뭐지?
뭐야?
아르키메데스가 아니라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그래요? 뭐가 그 루퍼스님 감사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가 왜 나와?
그거 내가 그러니까 배 운전하는 모드가 있거든. 근데 그거 뭐지? 근데 그게 그게 있어.
아, 아리스토텔레스가 배 만들었어?
나 어이 그게 모드인데 좀 편한 모드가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배를 만들면 계속 우리가 배 타고 움직이는 모드가 있어.
음.
아르키메데스의 배 모드라고 있어요. 아니, 철학자 모드가 아니라 그런 그런 게 있어. 근데 그게 좀 어 있긴 있는데 그게 안 보여.
어, 있긴 있어.
그게 아 그러니까 그걸 통합 모드에서 못 찾아서 그냥 귀찮아서 안 했거든. 근데 그것보다 바다가 있어야 일단은 그게 있어야 되는데 바다에 배를 띄어야 우리가 뭐 그거 뭔 뭔 뭐를 하는데
일단 바, 바다에 그 배가 있을 텐데. 어, 달팽이 내 거.
맞아. 위대오, 위대한 항로 어디, 어디로 가야 되냐?
우리 위대한 항로 가려면 아직 멀었음.
어?
우리 아직 악마, 아직 우리 그냥 루키도 아님. 우리는 그냥 키임. 그냥 키. 알겠음?
아, 우리
그냥
키?
그냥 어!
그냥 키? 어 어 죽여라 죽여!
저기다!
나 아까 아까 터지면서 팔을 잊어 아 칼 잊어버려서 팔이라도 들고 때려야 되겠다.
해군! 맞짱 뜨자!
어.
아무것도 안.
아니, <laughs> 팔.
나 이거밖에 없어. 이거 해군 팔이라도 들고 때려야 되겠다.
자,
팔 어디다 쓰는 거야?
몰라. 들고 있어봐야지. 가자!
좀비 팔 줄게. 오, 천공섬인가?
우와! 천공의 섬 랍스타다.
여기에 에넬이 있을 거야.
아? 여기 하늘섬이야?
여기 하늘섬인가 봐.
우리, 우리 뭐 했다고 벌써 하늘섬이야?
쩐다.
안돼, 우리 에넬한테 그냥 먼지처럼 사라져.
<laughs>
와, 돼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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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 어, 어, 뭐야?
어, 꼬꼬 두 개 발견했네. 빨리 캐.
아니야, 세 개야. 밑에 하나 더 있었거든.
나와.
뭐?
발견했었지?
아니야, 나 발견 안 했는데.
밑에 하나 더.
발견했었지? 뭔가 말이 없어진 거 보니까 형님이 발견하고 시선을 회피했어, 형님이.
아, 저기 또 있네? 응, 빨리 세 개 캐.
오케이, 알았어. 이걸 인정하겠다. 내가 솔직히 캐기 싫었거든.
솔직히 이거 두 개짜리 하나 캐.
자!
어, 님템.
응!
내 아이템 다 뺏겼어!
응! 안녕!
내, 내 아이템!
응, 님템.
맨손으로 오 분 캐.
응, 맨손으로 오 분 캐.
내 아이템! 내 아이템!
아,
씨발, 갖다 주세요.
마.
와!
아!
<laughs>
안돼, 정신이 나가버렸어.
내 아이템!
어차피 내 아이템 저 안에 있는데 뭐.
이건 사기야.
쵸코 아이템 날아갔어?
야!
야, 아이템 다 터졌어.
야 안에 다 있네. 상자 터져가지고. 폭탄 받아라!
초코야 빨리 그거 캐.
이걸로 역전의 기회?
어, 역전에 이게 다이아 뜨면은 이제 인생.
야, 절대 안 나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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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파르타! 라는데?
스파르타!
오!
왜, 뭐, 뭐 있는데?
철세트야.
어, 뭐야?
오!
헐.
헐. 야, 그러니까 가지맨 안 갔다. 어.
어, 싫어. 나 가지면 할래.
아니, 입어, 빨리, 미친놈아.
어.
입어라.
이번 밤이 오면은 우리는 밤을 칠 수가 없어.
<coughs>
야, 이번에 너희들 그거 아니야? 뒤 죽으면 카운터 있다?
응?
책이 다섯 개. <laughs> 난 다섯 번 죽어서 책이 다섯 개야.
나, 나 아까 책, 책 다 터져가지고 한 개 됐는데.
어, 나 책 다 버렸는데.
아, 진짜?
나도 하나밖에 없지동.
부럽다.
야, 바다는 없고 우리 시드 짱 좋다.
아, 진짜 바다 하나도 없다. 너무.
이럴 때는 또 시드가 좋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또 시드가 좋아.
어, 진짜 좋다.
진짜 이거 우리 왜 이래?
말도 있고 막.
몰라.
타고났나?
진짜 우리 이럴 때 시드가 너무 좋아요, 진짜.
막 말도 있고 막 평, 초원이 그냥 사막도 옆에 있고 그냥.
개 너무하네.
이게 바다가 나오면 한 번에 계속 바다가 나오던데.
어, 사막.
그러니까 사막하고 막 초원하고 다 있어. 늑대.
어, 비비 있는 거 아님?
비비비.
야, 알.
사막. 크로코다일 있음.
헐, 저쪽 아직 가면 안 돼, 우리.
저쪽으로 가자.
크로코다일.
어디?
저쪽 크로코다일 영역이야. 안 돼.
가자.
안 돼요. 너 가지야.
크로코다일.
너 몸에 있는 수분이 다 빨릴 거야.
<laughs> 로빈 구하러 가야 돼.
안 돼.
네.
가지, 가지 안에 있는 수분이 다 빨릴 거야. 얼마나 찌질한 줄 알아, 그러면?
너 쭈글쭈글이 된다고.
로빈짱.
안 돼.
로빈짱.
로비는, 로비는, 로빈 원래 거기서 안 구해진다고. 원래 엔이에스 로비에서 구해진다고. 야, 저기 해군 세 마리다.
조용.
잡아라.
조져. 총
인생의
빨리 가.
들고 있어.
역전을.
빨리 가. 가지왕 김가지. 어, 야, 지금 못 쏜다.
어, 무슨 총 주는데?
총 떴다.
아이, 젠장. 난, 난 칼이, 칼이 없어요. 이런 옌병.
저기 또 있어. 네 마리다 이번엔.
뒤졌어.
자, 내 창, 내 칼을 줄게.
어, 어, 예, 나 줘. 어, 이거 줘도 돼? 아싸.
이거 어떻게 써?
어? 오, 오, 우와.
총알이 있어야지 쏘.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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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그래도 빅뱅 안 같아, 너는.
어허 어허.
야, 또 밤 된다. 아, 나 진짜 밤 되기 진짜 싫은데. 총 쏴봐, 이렇게. 타.
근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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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칼이 없어.
너, 내, 나, <laughs> 미친놈아, 자.
빵빵빵 빵빵빵빵. 안 써지는데.
철칼 가져가, 새끼야.
예, 스파르타!
내가 다시 하나 만들고 말지.
가자.
야, 양털 있는 애 없냐? 우리 지금 안 자면 우리 나중에 돌이킬 수 없을 것 같다.
나 양털 있지롱.
진짜 침대 만들어줄래?
나 고기 없어. 아까 다 잃었거든.
나 있어. 다섯 개 있으니까 내가 세 개 줄게.
아싸.
수엠이 뺏어 먹어.
야, 좀비 나오잖아. <laughs> 빨리 빨리 침대 만들어 봐봐. <laughs> 좀비 나온다.
어.
어, creeper 온다. 내가 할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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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꼬꼬가 양털 먹었어. 꼬꼬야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빨리. 야, 너 어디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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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수인아, 사실 아,
나, 나한테 양털 없는데?
아, 씨발놈들.
어? 뭐라고? 잘 안 들려. 크게 말해 크게.
나한테 양털 없는데? 나한테 양털
얘들아,
내가 뭐라 하려 했어?
없어.
엄마는 사실 선녀였단다.
잘 안 들려. 어?
엄마는 사실 선녀라서 하늘나라로 다시
아니,
어.
돌아가 봐야 돼.
나도 나도 선녀였어.
얘들아, 미, 어, 응, 안녕.
나 블럭이 없어. 안 돼, 나 블럭이 없어.
안녕.
살려줘.
미안하다. 사실 엄마는 가지가 아니라 엄마는 당근이었어.
안 돼, 엄마, 어떡해, 당근이를.
엄마는 엄마는 당근 나라로 갈게. 안녕. 엄마는, 엄마 사실 당근이었단다. 야, 올라가지 마.
나 살려줘.
여기서 펼치, 여기서 펼쳐야 돼.
살려줘. 나 블럭이 없어.
여기서 펼치자.
그래.
어, 여기서 오늘 일단 하룻밤 보내고 나중에 나갈 때는 <laughs> 젠장, 저 새끼 저기서 우리 꼭 양털 가지고 협박하는 거 아니야?
근데 꼬꼬가 양털 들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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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졌다.
꼬꼬야 빨리
바보 같은 녀석.
떨어졌다.
올라와.
아, 아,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가지맨의 생존기를 보고 계십니다. 가지는 야생의 포식자들의 먹히기 위해.
예. 가지. 빨리 살아라.
잠시만, 나 배고픔 없어서 못 뛰어.
<laughs>
어, 달팽이다.
내가 고기를 던져줄게.
아,
꼬꼬야 여기서 던진다.
자, 오늘 야생
어,
받아.
다큐 가지의 모험.
핫!
어, 고기.
가지는
핫!
어, 먹었다. 아, 아이!
많은 포식자들에게 먹이가 됩니다.
안돼.
먹이가 된 가지는 다시 돌아오죠.
아, 자, 핫,
고기 줬는데.
가지가 저렇게 멍청하게 죽는 이유는 여러가지 설이 있지만 제일 확실한 설이 있습니다.
핫,
자신이 죽음으로써 자기 몸 안에 있는 씨앗을 땅에 뿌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 대를 늘리는 가지의 모습입니다.
핫. 자라나라, 가지, 가지. 멍청한 자식들.
저 가지는 조금 똑똑한 모양이군요.
터지면서 블럭을 주다니.
하지만 얼마 못 가 먹히고 말 겁니다. 왜냐하면 그게 가지의 인생이니까요.
어, 저기 양털 있는데.
내가 아까 니한테 양털 세 개 줬다고.
저기 양털 세 개 떨궈져 있는데.
이럴 수가. 가지를, 가지를 방해하는 세력입니다.
아니, 아니.
아마 가지를 떨굴 거예요.
아니, 나레이션이 방해를 하잖아.
비켜. 이러면 야생, 야, 비켜 수인아.
안돼!
이렇게 가지는 행복할 수 없었습니다.
안돼! 가지라는 이유로만.
우리가 해냈다. 가지를 물리쳤다.
맞아, 잘했어.
야, 너 이거 올라올 모래 전부 다 creeper 터진 걸로 모은 거야?
어, 어.
헐.
알았어, 이번에 올라오면 인정해줄게.
여기 양털, 여기 양털, 여기 양털. 먹었다.
빨리 가져 올라와. 자, 자 빨리. 하이야코
아!
올라와 빨리.
아!
힘내.
아! 아! 아, 거미!
안돼
거미!
안돼.
안돼, 힘내.
거미!
무작정 올라와 그냥.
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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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죽고 말 거야.
됐다.
고기 줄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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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고기, 고기 떨어졌어.
그렇지.
빨리
모래를 이제 양옆으로 해가지고 다리를 만들어.
안 돼!
<laughs> 괜찮아.
안 돼! 갈
그렇게 한 삼십, 삼십 번만 하면 한 칸이 완성된다.
안 돼, 갈 수가 없어. 안 돼.
그렇게 <laughs> 그렇게.
도와줄게.
안 돼.
어! 야, 너 한 칸씩 내려가! 한 칸씩!
어! 어!
너 한 칸씩 내려가!
어! 어! 어!
<laughs> 너!
안 돼.
너
살려주세요!
안 돼.
한 칸씩 내려간다! <laughs>
살려주세요!
모래를 캐고 있어.
살려주세요! 안 돼!
모래를 캐고 있어!
안 돼, 살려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내가 다리를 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살려주세요! 어, 살려주세요!
일로 와. <laughs> 존나 무서워. 한 칸씩 내려가고 있어.
<laughs> 엘리베이터야 거의.
자, 일로 와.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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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나무를 많이 들고 있어서 다행이야.
오,
수고.
이제 밧줄, 밧줄 타고 올라가는데 밧줄
미안.
아, 수고했어, 야.
잡아 당기는 줄 알았어.
와, 와.
야, 정말 가, 일생, 가지의 일생일대의 프로젝트였다.
아, 여기 올라온다!
어, 괜찮아. 한 대 턱 치면 떨어질 거야.
죽여.
모두 보내줬다고요? 헐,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너 먹어.
네, 이따 아침, 어, 뭐야. 오, 라이플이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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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털 가져왔다.
너도 먹어.
어, 야, 빨리 침대 만들어봐봐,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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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어, 근데 왜, 아.
나 나무가 없어서.
<laughs> 우리야, 처음 시작할 때 나무, 나무 엄청 많이 캤었는데. 야, 주변에 있는 몬스터 없애봐봐. 그래야 잘 수 있어.
됐다.
어, 이거 겹세.
됐다. 자자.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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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다.
졌어. 빨리 자.
됐다!
아하!
예.
와, 드디어 우리 해적, 해적단의 최고의 적들이 없어졌다.
와, 밑에. 아, 존나 험난하다.
이제 여기서 어떻게 나가, 우리 이제? 물 있는 사람?
어?
물 퍼온 사람 있니?
야, 이거, 일로, 일로, 일로.
어디?
어.
어, 무너진다.
어, 뭐야.
어, 가만히 있으면 무너진다.
여기, 여기, 여기 가만히 있어. 일로 와.
어, 이거 엘리베이터예요. 빨리 타세요.
우와, 짱이다.
타세요.
이 몇 층까지 내려가나요?
모르겠어요.
어, 어, 어! 야, 누가 모래 팠어!
<laughs> 도망쳐.
야, 모래판 새끼 나와라. 아, 떨어지자마자 creeper 터져가지고 내 템 다 터졌잖아.
도망쳐!
이런 진짜 새끼들아.
도망쳐!
수파요, 수파.
어?
야, 누가 모래 팠어 이 새끼야.
수파요.
일로 와 이 수파놈아.
아니, 엘리베이터 꽉 잡고 있어야지.
뭐 엘리베이터를 꽉 잡고 있어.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추락하면은 그게 건설에서
진정해.
아, 개빡치네. 침대하고 뭐가 다 터졌다.
어. 어.
니 괜찮?
꺼져라. 니랑 절교도 알겠나. 닌 우리 해적단이 아니다.
아니, 알았음. 총 드림.
꺼져라.
자.
닌 꺼져라. 총 안 쓴다. 근데 주면 받을게.
그래.
그래.
자, 이것도.
뭔데? 그래, 고맙다.
짱이다. 갚아줬다.
에이씨. 존나 루피 씨, 루피 존나 철갑옷 입었네. 중세시대 왔나?
<laughs>
야, 저기 해군 세 마리다. 네 마리인가? 잡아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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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총 들고 있나? 아, 총 들고 있다.
아, 총 싫어.
나도.
총알도 안 줄 거면서.
맞아. 총알은 어떻게 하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총알 배에 뒤져보면 상자 있어. 어? 어?
어?
해적이다! 해적!
저기다. 너희들 현상금 내놔.
우리 같은 팀 아니? 같은 팀 아니야?
근데 뭐, 뭐 똑같은 거 같다 그냥. 뭐, 뭐 별, 별 다른 게 없는데?
아, 존나 아파.
또 똑같은 총 주는데?
아니, 또 총 주는데.
총밖에 안 줘.
난 맥클이다. 탕탕탕탕.
응, 못 쏴?
석양이 진다.
슉탁. 누가 장의사 좀 불러.
너프 됐어?
초코처치.
응, 너프 됐어.
<laughs> 젠장. 가슴 아픈 곳을 찌르다니. 탕탕탕탕탕탕탕탕. 총도 없고 총알도 없고 그렇다고 배도 있는 것도 아니고. 젠장.
바다도 없고.
전보벌레 뿐이네.
전보블레 델렐렐렐레.
저, 저, 온 저기 그냥 전보벌레 뿐이네.
피라미드도 없고.
하, 저것도 무슨 아프리칸 저 나주 평야가 하나 있네.
전보블.
나주? 아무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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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왜?
여기 일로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응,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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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뭔가 본 것 같아.
정말?
천리 안 썼어?
아니?
어, 이렇게 물 따라가면 되지 뭐하러 그렇게 넘어가. 바보야?
뭔가 가지의 직감.
어?
가지.
진짠가?
뭐가 진짜야? 씨, 가짜인데. <laughs> 아무것도 없, 없구만.
이 물길을 따라가면은
푸른 바다가 없구만.
푸른 바다가 없어.
푸른 초원이 있어.
아까 우리가 온 데야.
초원으로 가보자. 찬스 큐브라도 있을지 모르잖아.
아까 우리 초원에서 사막 쪽으로 넘어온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한 바퀴 돈 건가?
어떻게 된 거지?
저거 봐! 빨간 두건 해적이다!
가자!
칼을 들고 있어.
칼 들고 있어.
저, 저, 저 칼, 저, 저 칼, 저 칼을 먹어야 된다.
오! 칼이다!
오! 공격력 구야!
오, 진짜다.
헐.
칼이다.
짜자자잔! 짠짠짠짠짠짠!
나도 있지롱.
헐, 나만 없어.
오예.
오, 개쎄, 칼.
칼, 오, 구야, 구.
내 것도 잡아줘.
헐. 뭐야, 이거 검 이름 뭐야?
어, 어, 저기 또 있다.
쿨이야?
잠깐만, 나무 좀 캐고 잡아줄게. 아까, 어, 어, 나무 캐야 돼.
아, 맞아. 나 해야 돼.
어떤 미친놈 때문에 아까 나무 다 터졌거든. 그놈 생각,
아, 얘들은 총 들고 있어.
그놈 생각만 하면 밤에 잠이 안 와.
너무 좋아서?
너무 설레서.
어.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이 마음을 너에게 말할게. <clears throat>
와, 존나.
응?
아니야.
어어.
그런 애들 있어요. 학교 장기자랑, 그 수련회 가면요, 장기자랑 할 때 초딩들 그 자기 노래 잘 못 부르는데 나가가지고 노래 부르고 하는 그런 애들이 몇 명 있어요. 그런 애들이 수인이 중이죠.
어.
수인이 중에 하나 있죠.
<clears throat>
막 노래 부르고 있는데 애들이 갑자기 막 휴대폰을 본다거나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어, 아무도 내 노래에 집중 안 해주네. 에이, 그냥 나 혼자 불러야겠다 하고 십 년 뒤 이불 킥각이죠.
장기자랑 안 나갔거든.
오, 개쩔어. 존나 세, 이 검.
아. 근데 장기자랑 하면은 십이지장하고 막 다 꺼내서 자랑하는 건가?
앞으로 쭉 가볼까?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면 바다 있을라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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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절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clears throat>
어디로 가?
이쪽으로 쭉 가보자. 이쪽으로 쭉 가면 있을 수도 있어.
음, 앞으로, 앞으로 쭉 가야지.
음, 알았어, 가자.
가자.
어? 저게 물이, 어?
오!
바, 아 근데 너무 얕은데?
설마? 아, 아.
제발.
바다가 아니야.
아, 바다 아닌가? 아, 아니네.
아, 아니야.
아, 누가 쓰레기 같은 개그만 안 했어도 됐는데.
맞아.
사람 살려요!
그냥 가.
순록 살려요! 빠졌어요!
빨리 가자. 빨리 온나. 그냥 온나.
여기, 여기. 가자.
빨리 온나.
우와.
그냥 온나.
으...
우와, 여기
어.
나무 다 흰색이
오, 바다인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약간 늪지대인가? 늪지대 빌라기도 하고.
아닌데.
해적산 그냥 호수인가?
늪지대도 아닌데.
큰 호수네.
바다 없나?
아, 진짜 바다 자, 이 정도면, 아, 근데 또 바다를 할 수도 없겠다.
그냥 호수.
호수. 그리고 침대도 터졌다 맞다 나. 우리 이제 밤 되면 노답이야. 또, 또 척 기어 올라가겠지. 무슨 <laughs> 매미 새끼 마냥.
양.
그리고 귀뚜라미, 그 귀뚜라미도 울고 있지.
호수에도 해적전이 있다고요? 난 귀뚜라미 소리 안 들려. 왜냐하면 브금을 크게 틀어놨기 때문에.
아, 그래.
<laughs>
음, 시청자들은 모를 거야.
지금 귀뚤귀뚤 하고 있는데.
아씨, 말하니까 들리잖아.
아니야.
아, 진짜 안 나온다. 뭐 이래, 우리는 뭐 멀티에 대한 복이 안 따라주나봐, 우리는.
그러니까 이럴 땐 또 시드가
응.
이럴 땐 시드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또 틈이야.
이따구로 나와.
우와. 아니.
안 되겠군. 고무 초인계 능력을 쓰, 자연계 능력을 쓸 수밖에.
안 돼. 안 돼.
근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쓰는 거라서 지금 쓰면 못 써. 이거는
어차피 일주일에 한 번 하잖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쓰는 거야.
어.
<laughs> 어? 잠깐만, 바다 한번 찾아봅시다. 여러분 조금 시간이 아까우니까.
바다가 없냐 어떡해.
바다가 없네. 근데 이거 한번 이렇게 안 나오면 진짜 안 나오는데.
오, 여기 밑에 폐광 있는데.
해적선 하나만 찾아보자. 해적선. 근데 이렇게 싱글에서는 이렇게 없, 없지 않단 말이야.
아, 싱글 한번 스킨 보려고 딱 들어가자마자.
피라미드. 피라미드다. 여기 좀 뒤져봐.
오, 여기 피라미드다.
어, 공짜 피라미드야. 봐봐, 이런, 이렇게 넓은 늪지대에 왜 비제이 악어님이 없냐고.
근데 곡괭이가 없네. 뭐 있어?
아무것도 없어.
오, 뭐야, 다이아 여섯 개.
저 늪지대에.
헐.
옵시디언 캐게?
쉬, 아무것도 없어.
다이아로 뭐 해?
찾았어? 어, 저, 저, 이 양털 이거 뜯어가지고 침대 만들면 되잖아.
어? 돼?
당연히 되지.
아, 여러분, 여러분 분쟁을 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닙니다. 장난으로 한번 얘기해 본 거예요. 채팅창에서 예, 여러분 얘기하지 마세요. 근데 바다 이 정도면 너무 안 나오는데 또 오늘 또 이렇게 마크 망하나? 안 그래도 수인이 맨날 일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하는데 맨날 수인이 오면 망해가지고 오늘 그냥 신작 게임 인사이드나 할걸. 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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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하면 되지.
<laughs> 저 정글 나왔어.
죄송합니다.
저, 정글 좋지.
제가 문제입니다.
와, 진짜 너무하다. 이렇게 바다가 없, 바다가 없을 수가 없어요. 뭘 누가 보내줘. 아, 그거는 이제 배모드인데. 그래, 배모드를 하려면은 바다를. 엄마야, 놀래라. 이 새끼들 왜 갑자기 여기 생겨?
그거 그거 스타트 돼서.
Invasion start.
어, 어! 바다다! 바다! 진짜 바다! 진짜 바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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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레알 바다! 레알 바다! 바다다! 바다! 바다!
오!
바다!
바다 바다다!
바다다! 와, 바다다! 와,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바다다!
한 시간 가까이 만에 드디어 찾았습니다.
바다다.
바다야 드디어!
아, 너무 좋다.
와, 드디어 찾았다. 야, 잠깐만. 근데 여기서 아니야, 아니야.
바다가 왜 이리 인공바다처럼 생겼냐?
내가 직접 만든 거 아니야.
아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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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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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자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자,
자,
자자자자. 빨리 빨리.
자 이제 배, 배 만들어야 되니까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스탑 하고요.
어, 어, 어.
저게 바, 저게 물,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요. 잠깐만, 여기서 시청자가 준 모드를 넣어서 배 모드 한번 넣어볼게요.